애견 인구 1,000만 시대, 애견 카페, 애견 미용이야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이런 것도 생겼답니다. 애견 유치원입니다.
네, 그야말로 반려견이 가서 다른 개들하고 놀고 산책하고 다양한 활동을 하면서 교육을 해주는 곳인데요. 어떤 곳인지 뉴스 집중해서 다녀왔습니다. 유치원 선생님이 내리고
혹시 아기들 조심할 거 뭐 있나요?
감사합니다. 특별히는 없고요.
네.
밥만 조금 챙겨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예.
태우는 것은 어린이가 아니라 개들인데요.
강아지들만 집안에 두고 다니기 불편한 것도 있고요. 좀 불안한 것도 있고요.
생김새도 제각각, 성격도 제각각. 드디어 담임 선생님의 관리 속에 애견 유치원의 하루가 시작되는데요.
애들이 오면 이제 담임 선생님이 배정을 해서 이제 아이를 이제 집중적으로 케어하는 그런 시스템이에요. 하루 동안 제가 전반적으로 모든 케어를 다 할 거예요.
먼저 놀이를 통해 가볍게 몸을 풀어봅니다. 미끄럼틀, 공, 인형. 장난감만 보면 유아들이 다니는 유치원과 똑같은데요.
앉아. 옳지. 기다려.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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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먼저 손. 너무 급해. 되게 잘한다. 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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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들이 서로 이렇게 당기는 놀이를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놀아주고 있습니다.
지능 향상을 위한 놀이도 있습니다. 주머니 안에 간식을 넣고 후각을 이용해 찾는 놀이.
후각을 이용해서 간식을 찾는 놀인데 이렇게 뭐 후각을 자극시키면 뇌 발달이나 이런 뭐 스트레스 해소나 이런 거에 좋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매일매일 하고 있어요.
오늘은 한 달에 한 번 있는 특별한 행사가 열렸습니다. 사람과 똑같이 태어난 날을 기억하고 함께 기념해주는 겁니다.
아이들 태어난 생년월일이 있어요. 그걸 기록을 해놨다가 달별로 이제 아이들 생일이 되면 그걸 챙겨서 이제 미리 연락을 드린 다음에 모일 수 있게 해서 생일 파티를 하고 있습니다.
파티까지 마친 애견들. 이번에는 근처로 산책을 나가는데요. 흙을 본 개가 바닥을 뒹굴기 시작합니다.
흙에서 나는 좋은 냄새를 자기 몸에 묻히고 사회성을 뽐내는 행동이라는데요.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데도 큰 도움이 돼 애견 유치원의 필수 과정으로 꼽힙니다.
흙목욕이라고 해서요. 애기들의 자존심 그리고 자신감을 향상시키는 데 많은 도움이 되는.
놀이에 파티에 흙 목욕까지 바쁜 애견의 하루는 편백나무 욕조에 몸을 담그는 것으로 끝이 납니다.
아, 우리 나리, 어우 좋아. 아, 우리 나리 좋아요.
애견의 하루는 알림장에 꼼꼼히 기록됩니다.
활동량이 부족하면 아이들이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데 유치원을 다니면서 좀 많이 해소가 되는 것 같습니다.
어찌 보면 사람보다 풍족한 하루를 보내는 견공들. 도가 지나치다는 지적도 많지만 애견 인구가 늘면서 반려견 돌봄 사업은 하루가 다르게 규모가 커지는 분위기입니다.